말씀톡톡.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제4장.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날 오늘 시작됐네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강한 손 의지하시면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여호수아 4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도하하고 그런 이제 주변의 스토리들이 쭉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저를 한번 돌아보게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뭔가 하니까 제사장 그룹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먼저 도하합니다. 그리고 그 장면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널 때까지 중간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고 난 다음에 제사장 그룹이 무트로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리더란 그런 사람이겠죠. 가장 앞서는 사람, 가장 어려운 순간에 그 중심을 잡는 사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가장 나중에 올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리더겠다 싶습니다. 저는 저대로 이제 목사로서, 연산교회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영적인 부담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나 교회에서나 하나님께서 사명 맡기신 사명자로서 또 베드로 전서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 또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런 자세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앞서 들어가는 사람. 그래서 어제 본문에도 보면 헌신이란 그런 것이죠. 가장 앞서서 헌신하는 사람, 가장 앞서서 헌신하는 사람. 헌신만 하는 사람도 아니고 또 말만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앞서서 헌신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 교회를 일으켜 세우신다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대로 또 목사로서 담임 목회자로서의 그런 자리를 생각하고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가정에서나 또 직장에서나 또 교회 안에서나 직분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시는 일을 가장 먼저 앞서고 가장 어려울 때 그 중심을 잡고 있고 가장 마지막까지 그 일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라온 다음에 12개의 돌을 취해서 돌탑을 쌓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죠. 너희 자녀들이 이게 무엇이냐 묻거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이야기해줘라. 믿음의 유산에 대한 이야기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그랬어요. 여호와의 손이 어떻다고 하죠? 강하신 것을 알게 해라. 하나님께서는 40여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널 때 그 홍해를 가르시는 강한 손이셨습니다. 그들이 경험을 했죠. 1세대. 그리고 2세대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때 다시 한번 그 여호와의 강한 손을 하나님은 경험하게 하십니다. 요단을 가르심을 통해서 상당히 두렵고 힘든 그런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쳐 있지만 여호와의 강한 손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 강한 손을 펴서 역사하시더라는 겁니다. 어제 본문처럼 놀라운 일을 행하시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는 여호와의 강한 손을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손을 붙잡으면 그분께서 손을 펴시고 그분께서 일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호와의 강한 손과 함께 많은 일들 가운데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